안녕하세요, 모드니치입니다. 어느덧 4월이 벌써 훌쩍 지났습니다. 올해는 날씨가 더웠다 추웠다 일교차도 정말 크고 뭘 입어야 할지 고민되는 날이 정말 많은 것 같은데요. 살랑살랑한 봄과 여름 그 사이 가볍게 입기 좋은 5가지 완성도 높은 룩을 소개해드릴게요. 룩마다 컬러감과 무드가 다 다르니까 끝까지 꼭 집중해서 봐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룩은 클래식함의 정석, 화이트 데님 베이스에 화이트 도트 프릴 원피스를 더해 은은하게 포인트를 더해본 룩이에요. 하늘하늘한 텍스처의 도트 원피스는 한여름까지 착용 가능한 소재로 안에 top이랑 매치해서 단독으로 입어도 좋고요. 이렇게 애매한 날씨에는 안에 long sleeve 티를 레이어드해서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답니다. 허리 스트랩을 조여 고정할 수 있어서 이렇게 내려 입어서 스커트처럼 연출 가능해요. 이너로 레이어드한 long sleeve 티는 브이넥 라인, 랩 디자인으로 슬림한 바디 라인은 물론 끈을 자유롭게 연출할 수 있어서 다채로운 룩을 연출할 수 있답니다. 심플한 연청 부츠컷 데님과 함께 매치해서 전체적인 실루엣을 글램하면서도 여리여리하게 연출했어요. 사실 이렇게만 입어도 이미 완성 아닌가요? 여기서 조금 심심한가 싶으면 이렇게 허리에 스터드 벨트를 포인트로 더해서 Y2K 무드까지 살짝 더해보는 건 어떤가요? 벨트를 더해주면 허리가 더욱 잘록해 보이면서 전체적인 비율도 좋아 보여요. 일교차가 심한 시즌엔 이 위에 바람막이나 블레이저 등 간단한 아우터를 툭툭 걸쳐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룩은 경쾌한 컬러감과 스트라이프 패턴이 돋보이는 룩이에요. 노란색과 네이비색 스트라이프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화사하면서도 캐주얼한 분위기가 물씬 나죠. 오프숄더 디자인으로 팔 라인을 커버해줘서 한층 더 슬림한 숄더 라인을 연출해주고 이렇게 늘어뜨릴 수도 있고 한번 묶어서 조금 더 발랄하고 산뜻한 느낌도 연출할 수 있어요. 하의는 배색이 돋보이는 슬랙스를 매치해서 편안한 무드를 더해주었어요. 와이드한 실루엣의 코튼 원단의 배색으로 유니크하면서도 과하지 않게 전체적인 무드를 살려주고 있죠. 상의가 크롭하고 핏감이 있는 만큼 하의는 와이드하고 편안한 핀턱 슬랙스를 매치해서 전체적인 실루엣의 균형을 맞추어 주었답니다. 화이트 컬러의 가방을 더해서 밝고 경쾌한 느낌을 극대화시켜 주었고 스니커즈를 신어 전체적으로 캐주얼한 데일리 룩 느낌으로 연출해봤어요. 로퍼를 신으면 보다 클래식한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답니다.
3번 룩은 단정하면서도 감각적인 디테일이 돋보이는 데일리 스타일이에요. 상의는 시스루 디테일이 들어간 블랙 top을 선택했는데요. 은은한 비침이 가볍게 포인트를 더해주고 있고 얇은 끈 머플러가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 목에 살짝 둘러주기만 해도 시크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하의는 진청 베이스에 스트라이프 워싱이 들어간 데님을 매치했고 밑단을 한번 roll up해서 경쾌한 느낌을 살렸습니다. 여기에 브라운 컬러의 벨트로 은은한 컬러감을 더해 전체 룩에 안정감을 주었답니다. 벨트 디테일이 들어간 소라색 미니백을 매치해 룩에 산뜻한 포인트를 더해주었고 브라운 톤의 뿔테 안경으로 마무리해 센스 있는 스타일링을 완성했어요. 이 룩은 편안하게 멋내고 싶은 날에 추천드려요. 베이직한 듯 하지만 각각의 아이템들마다 은은하게 보이는 매력이 있어서 데일리로 활용하기 좋은 꾸안꾸 스타일이에요. 블랙 데님 조합이라 아우터 매치하기도 너무 쉽고 부담도 없답니다. 이번 룩은 빈티지한 감성이 담긴 시크한 스타일링이에요. 상의는 블랙 시스루 스트라이프 스냅 셔츠를 매치했어요. 살짝 라인이 들어간 디자인이라 자연스럽게 실루엣을 잡아주고 비침이 적은 시스루 소재 덕분에 과하지 않으면서도 은근하게 feminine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어요. 저희는 밑단 스냅을 풀고 내추럴하게 묶어서 연출해보았습니다. 하의는 비즈 장식의 와이드 데님 팬츠를 매치했어요. 골드, 실버 톤의 비즈 덕분에 밋밋하지 않고 적당한 빈티지 감성을 더해줍니다. 와이드 핏이라 편안하면서도 비즈로 세련된 느낌을 주는 게 포인트예요. 슈즈는 슬림한 블랙 힐로 와이드함을 잡아주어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feminine한 무드를 더했고 low bun 스타일의 헤어로 내추럴함을 더해 데일리한 스타일링 완성! 빈티지함을 살짝 더 더해줄 목걸이까지 시크하게 툭툭 세련된 빈티지함을 연출해보았어요. 마지막 룩은 로맨틱, 시크함이 동시에 느껴지는 all white 룩이에요. 상의는 앞면 후크 디테일로 빈티지하면서도 트렌디함이 동시에 느껴지는데요. 깊은 넥라인으로 feminine한 무드도 살릴 수 있고 텐션감 있는 소재가 몸에 착 핏되면서 편안함은 물론 여리여리한 실루엣을 연출하기에 딱 좋아요. 하의는 언밸런스한 커팅이 돋보이는 플레어 스커트를 매치했는데요. 통일감 있는 소재 덕분에 마치 원피스를 입은 듯한 효과를 줄 수 있어요. 플레어 실루엣, 언밸런스한 기장감으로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도 있고 레이스끈으로 셔링 디테일을 조절해 다양한 연출이 가능하답니다. 신발은 레이스업 샌들 부츠로 스타일링했어요. 블랙 컬러가 룩의 분위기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주고 발목 위까지 감싸는 레이스 디테일이 트렌디하면서도 시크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옷 자체의 디테일이 어느 정도 있어서 다른 액세서리 없이도 충분히 꽉 찬 스타일링을 완성해주고 지금부터 한여름까지 쭉 길게 입을 수 있는 룩이랍니다. 몽환적이고 요정 같은 느낌의 룩으로 감성적인 인스타 사진 찍기에 좋은 스타일링이에요. 오늘은 이렇게 5가지의 스타일링을 소개드려 보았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룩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특히나 이번 룩은 기존에 소장하고 계신 아이템들로도 충분히 비슷한 무드를 연출하실 수 있어서 이 룩들을 베이스로 계절감에 맞춰서 센스 있게 응용해 보시면 더 다채롭고 즐겁게 데일리 룩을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모디님들의 더 합리적이고 슬기로운 스타일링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늘 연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 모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